안녕하세요 여러분, 왕관고입니다. 네, 오늘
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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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채널의 주인은 이제 나손.
일단은 이 친구는 카이고요. 네, 이 친구는 천사입니다. 네, 악마죠. 어쨌든
이 실리가야. 나는 미디어용 캐릭터. 언제나 미디어로 든든하지.
아, 맞은 척. 다이너 내가 죽인다. 다이너, 뭐야. 파이퍼 죽였는데?
움직임이.
나 파이퍼 죽였는데?
나 조캔데 뭐 움직임이 무슨 AI 같아.
아! 데미지!
아, 뭐야? 왜 이렇게 안 죽어? 저 다이너 너무 잘해.
난 한 명 죽였다. 난 한 명 죽였다.
나도 한 명 죽였다. 카이, 너도 1kill 해.
맞아. 이거 못하면 너 진짜 트롤이야.
트롤, 트롤, 트롤. 나 지금 카이 쟤 지금 트롤 쓰잖아. 아니야, 트롤 쓰잖아. 컷? 오, 근데 가제. 아, 몰라. 나 가제 던지려 하다가 궁이 날라갔어. 분가제.
올.
에에에.
오케이.
어, 죽어, 죽어.
야, 잠깐만. 쟤 궁 쓰려는 거 같지 않네?
에헤, 에헤, 컷. 나 2kill 했다. 내가 스타야, 나 3kill이야. 오. 이번 판은 우리 다 잘했어.
<laughs>
에헤. 야, 왕관고.
어.
유튜브 찍고 있어?
계속 물어봐.
타요. 타요.
아, 니네 타요 좋아해?
타요, 타요.
타요 재밌지, 어릴 때. 어릴 때 추억에.
타요 너 이거 아니야?
어?
타요 기차.
아니, 걘 토마스잖아.
아.
타요는 버스고. 아니,
뭐야, 너 뭐야?
준수잖아.
아니, 나 그거를 캐릭터 뭐야?
아! 얘들아, 죽일 수 있지?
된다고?
왜 죽었는지 아시겠습니까?
셀리가 아니라. 셀리야, 셀리야. 야, 셀리 진짜 존나 세 보여.
야, 셀리, 일단은 내가 데미지 좀 넣어야겠어, 여기서. 제잘, 제잘, 제잘. 얘들아, 내 팀을 공격! 아!
나 셀리
카이야, 죽지 마! 네가 희망인데.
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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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아!
어?
왕관고, 너무 좋겠다!
아니, 왜 나를 버려? 아니! 니네! 나도 셀리를 해볼까?
너네 뭐 했냐? 야, 뭐, 너네 뭐 했냐?
나 캐릭터들 체력 빼줬어.
아, 너네 둘 다 왜 0kill이야?
Hey kids, watch this.
기분 나쁘네.
내가 다 데미지 넣었는데 니네가 다 잡았잖아.
뭐야, 누가 켄지했어? 예준이가 했어, 예준이가.
나 켄지였는데.
나 <laughs> 여기서 켄지 한 사람이 켄지 왜 해?
저기요?
안녕하세요.
안녕 천사야. 넌 죽었어 일단.
나는 켄지라고 하면 아주 선량한 시민 같은 참치 슬라이스를 쓰는 그냥 초밥 주인이에요.
Let's go get him.
겁나 짜증나네. 아니 천사 뭐 트롤이야 트롤.
트롤 먹잖아.
잡았다.
나 얘는 내 사람들이랑. 야, 잠깐 내줄게.
어. 야, 내가 잡는다. 내가 잡는다. 으! 야! 왕관구가 다 합니다.
아니에요. 왕관고. 아니야, 젤리가 다 한 거야. 맞아. 맞아.
그렇게 따지면 니네는 아무것도 안 했어.
왜냐면 재미로 한 거잖아. 그치?
그래.
그치, 그치, 그래도 해줬다, 그래도.
아니.
왕관고 맞지? 해줬지?
카이는 해줬어. 카이는 해줬어. 야, 천사야, 이제 네가 할 차례야.
야,
천사야? 너 할 차례 안 됐구나.
내가 1kill이라.
야, 뿌! 아, 까비.
가지마. 거꾸로 올라갈 때 가지마.
카이야! 아, 카이 아니었구나. 뿌! 우리가 다 했는데.
어씨.
야, 일단 하자.
나 뭐하지? 내가 해야겠다.
Mischievous mayhem.
랄랄랄라.
잠만, 여기서 모티스 잘할 수 있어?
야, 메리 안 바뀌었지? 나 아까도 2kill 했거든, 모티스로. 카이 뭐해? 아, 아니야. 나 보고 있어.
아, 어디까지 가는 거야, 이거? 아, 잠만, 데미지 체력 뭔데, 쟤 데미지. 얘들아, 왜 니넨 다 숨어있냐고. 오케이! 100만 화이트는 일단 했어. 100만 화이트는 했어. 카이야! <laughs> 내가 일단 다 할게, 얘들아.
어?
나 이거 어시스트 했다. 이건 내가 다 했다.
이거 악마 나이트가 다 했다. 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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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붐!
야, 이거 내가 다 했다. 너도네? 얘 누구 키보드로 해?
Let's do this!
나 게임해. 게임을 무슨 두 개나 해, 한 번에.
어제는 하자. 일단 하자.
따라라라. 나 솔직히 나 모티스 잘
I am darkness incarnate.
나 솔직히 셀리 잘 씀.
랄랄랄랄라. 냥망 고양이. 야, 솔직히 말할게, 왕관고. 나 스텀블 가이즈 하고 싶어.
나도 알아. 게임 두 개 한다고 들었어 이미.
Let's do this!
나 여기서 숨어 있을게.
나 엠즈 죽일게. 아, 못 죽이겠다. 니타가 방해함. 도망.
이라고 할 거야?
한 명 컷.
이라고 할 거야?
붐!
Fantastico!
카이 뭐해? 카이야 뭐해?
죽였어, 죽였어. 죽였잖아.
그래, 한 명 죽였어. 한 명 죽였어. 근데 너까지 죽였어. 판타.
Get him!
나 스킬.
Too pretty for pain.